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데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 뭐 있는데요? 마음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그럼 다시 전장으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제거합니다.
현명하고 자애로운
확인해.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시키면 해야죠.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예.
적대 대상 포착.
베스핀 가스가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적, 저그 확인.
작전 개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상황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프로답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적 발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이동 중.
밤까마귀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상황은? 듣고 있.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 방금 듣고 있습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명령 대기 중. 시작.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에 접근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즉각 실행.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칼디리 젤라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확인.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날쌘 로봇 친구들에게서 달아날 수는 없죠. 절대 안 돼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시 접수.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드론 활성화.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우, 이제 우리 로봇 친구들은 낮잠이라도 자야 할 것 같네요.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이번 작전 성공은 우리가 만들어낸 거야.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물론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여기는 노바.
무슨 일이죠? 예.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겐 안 되지. 내 꼬마 친구들에게 피를 보여준다고 했거든. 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야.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즉시 실행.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지원 요청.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비행 경로 설정. 명령대로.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함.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상황은? 여기는 노바.
어렵지 않죠. 이동합니다.
다시 말씀해
작전 개시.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놈들이 차원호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무엇을 원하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완벽합니다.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 가동.
듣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라자. 야, 야근이다. 예, 예. 갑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목표 제거 완료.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방어가 최선의 공격이라는 말도 틀린 건 아니었군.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완벽합니다. 어렵지 않죠.
여기는 노바. 상황은?
완벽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합니다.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상황은? 제거합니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내게서 도망치진 못할 거야.
후방 지원 대기 중. 네네. 그렇게 하죠. 예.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상황은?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유령 작전 개시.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듣고 있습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명령대로 이동 중.
타격. 방어를 시작해볼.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제 꼬마 친구들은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 제가 만들었으니까요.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어렵지 않죠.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걱정 마. 한 번 정한 목표는 절대 놓치지 않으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여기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대상 제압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알겠습니다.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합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해야죠.
듣고 있습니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잘했어, 정말 잘했어. 듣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안녕, 최군.
상황은? 명령대로. 가고 있음. 상황은? 이동 중. 반드시 해내. 여기는 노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프로답게. 이동 중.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왕복선들이 차원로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